학습 만화 읽다가 줄글로 넘어가는 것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닙니다. 줄글책으로 넘어가는 것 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에요. 특별한 아이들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초등 전학년 그리고 특히 초등 저학년이 보면 아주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영상 하나로 읽기 걱정 더 이상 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그대로 한번 적용해 보세요. 지금 책 읽으라고 하면 아이들 학습 만화나 그냥 만화책 가지고 오는 아이들 정말 많을 거예요. 제가 십오 년 동안 어머님들로부터 독서 고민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어머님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아, 아이들 책 정말 안 읽는데요. 그래도 만화책이라도 읽는 게 어딘가 싶어서 그냥 내버려 둡니다. 라는 이야기 많이 하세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 어머님도 이런 걱정하십니다. 만화책이라도 읽어서 다행이긴 한데 줄글책으로 넘어가지 않는 걸 보면서 좀 답답하고 염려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학습 만화 읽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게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만화 좋아하는 이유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일단 쉽고요. 그리고 만화책 그림으로 많이 되어 있으니 아이들 이미지 보면서 굉장히 즐거움을 느낄 거고 스토리도 쉽게 전달이 됩니다. 말풍선 안에 글이 굉장히 짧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읽는데 별로 힘들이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줄글책보다 만화책을 좋아하는 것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특히 학습 만화 같은 경우는 아이들한테 배경 지식을 좀 쉽게 풀어서 주기 때문에 아주 나쁘다고만 볼 수도 없습니다. 어려운 역사나 아니면 과학 개념 같은 경우도 스토리로 잘 풀어서 보다 보면 아이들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학습 만화만 읽다 보면 긴 글을 읽는 것을 좀 어려워해요. 이 친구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뭘 가장 많이 읽죠? 네, 교과서를 가장 많이 읽습니다. 교과서에서 복잡한 문장 구조가 나올 때도 있는데요. 아이들이 줄글책을 전혀 접하지 않거나 잘 읽어보지 않는 친구들은 교과서를 읽는 것도 좀 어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화만 읽는 친구들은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하거나 혹은 책을 딱 폈는데 이 책 한 페이지에 계속 빽빽하게 글자가 쓰여 있는 것만 봐도 어, 책 읽기 싫어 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친구들을 많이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아이들이 학습 만화를 읽을 때 우리 부모님들의 마음은 만화책에서 이런 배경 지식을 잘 전달해 주니까 이거라도 읽으면서 정보 습득을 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생각보다 아이들이 정보가 쓰여 있는 부분은 슉슉슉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고요. 이 친구들 그냥 이야기나 그림만 보는 케이스들이 많아서 책을 다 읽고 난 뒤에 아이들에게 무슨 내용이 기억에 남는지 질문해 봤을 때 대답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학습 만화 혹은 만화책 이런 책이 아이들한테 무조건 나쁘다고만 할 수도 없고 또 이 책을 읽으면서 아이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 친구들이 책을 좀 가깝게 여긴다는 거죠. 그래도 의자에 앉아서 책을 펼치고 책장을 넘기는, 그러면서 책에 좀 더 가까워진다는 장점이 있을 거예요. 아이들이 책을 전혀 싫어하는데 바로 줄글책을 읽는 것보다 그 중간 단계 만화 혹은 학습 만화책을 읽는 것이 나쁘다고만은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이 만화만 읽게 되면 아이들이 줄글책에서 긴 문장 구조를 이해하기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줄글책을 꼭 같이 읽히셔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지 제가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꼭 부모님께서 함께 도와주셔야 돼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만화책을 읽을 때 어머니께서 추천하시는 줄글책도 한 권씩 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이가 너 만화책 한 권 읽을 때 엄마가 추천하는 이 줄글책도 한번 읽어보자 라고 하면서 아이와 약속을 해보는 겁니다. 실제로 책을 읽어 라고만 두면 계속 만화책만 읽을 거예요. 그래서 네가 좋아하는 만화 두 번 읽을 때 엄마가 추천하는 이 책도 한 권씩 같이 읽는 걸 우리 약속으로 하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같이 읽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같이 책을 읽어보는 방법인데요. 네, 되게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만화책에서 줄글책으로 넘어가려면 부모님의 도움이 너무나도 필요해요. 좀 귀찮을 수 있지만요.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자라고 했을 때 줄글책을 능동적으로 꺼내기 전까지는 좀 도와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저학년이면 더 많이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미있는 줄글책을 가져와서 엄마랑 같이 한 페이지씩 읽어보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페이지 읽고 그리고 엄마도 한 페이지 읽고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나누어서 읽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재미있게 느끼지 않는다면 어머니께서 좀 읽어주셔도 좋습니다. 책을 쭉 읽어보면서 좀 재미있는 장면에서 살짝 멈추면 아이가 그 다음 내용이 궁금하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은 너가 한번 읽어볼까? 라고 하면서 아이한테 자연스럽게 넘겨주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서 줄글책을 한 권 주고 또 부모가 같이 읽어주는 것이 너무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어떤 줄글책을 선택하냐입니다. 아직 아이들이 줄글책에 흥미를 느끼기 전이에요. 그런데 어머님들께서 욕심이 나서 아이들이 꼭 읽으면 좋겠는 명작이나 고전을 가져오면 아이가 이 책 즐겁게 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더 역시 만화만 재미있고 줄글책은 재미없어 라는 인식이 강해질 거예요. 그래서 줄글책을 잘 선택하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재미있는 이야기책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두껍지 않고요. 어느 정도 그림이 잘 들어가 있는, 예를 들면 좋은 책 어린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그림도 많이 들어가 있고 글자도 한 팔십 페이지에서 백 페이지 정도의 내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글과 그림을 좀 고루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느 정도 그림도 좀 익숙하게 보면서 줄글도 좀 재밌게 읽을 수 있는 흥미로운 이야기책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고, 그것이 좀 오래 지속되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 책이라는 게 정말 재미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책을 읽자라고 했을 때 만화책도 가져오고 줄글책도 가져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재미있는 이야기책으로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바로 강화 방법을 좀 이용하는 건데요. 동기유발을 할 수 있도록 스티커 붙이기 같은 걸 하면 좋습니다. 물론 외적인 동기유발을 계속해서 지속하는 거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계속 외적 동기유발을 하면 아이가 학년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큰 걸 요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내적 동기 유발이 되는 그 어느 정도의 시점까지만 초반에는 외적 동기 유발을 해주시는 거 좋아요. 예를 들면 아이들이 재미있는 만화책 읽고 그 다음에 줄글책 읽을 때마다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포도송이 같은 거에 붙이시잖아요. 그게 또 너무 많으면 뭐 백 개 붙이기 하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너무 먼 일이 되잖아요. 내가 뭔가 원하는 걸 갖게 되는 날이. 그래서 처음엔 뭐 서른 개, 그 다음에 오십 개 이런 식으로 개수를 늘려나갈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한 세 가지 방법 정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또 주의하셔야 할 점 두 가지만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 학습 만화 읽으면 이거랑 연관된 줄글책으로 연계하는 경우 많으실 거예요. 물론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면 아이가 흥미를 느낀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한 줄글책을 읽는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활동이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왜 주의할 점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설민석의 한국사 대모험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정말 재미있게 한국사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 한국사 관련한 줄글책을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한국사 줄글책들이 그렇게 아주 쉽지만은 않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흥미를 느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학년일수록 이렇게 줄글책으로 되어 있지만 좀 내용이 어려운 책들은 조금 천천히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만약 접근하게 된다면 어머니께서 좀 적극적으로 같이 읽어보는 활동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이 아직 줄글책 자체에 흥미를 느끼기 전이라면 굳이 꼭 연계된 책으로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연계된 책을 읽으면서 흥미를 느끼는 경우도 있지만 오히려 더 어렵다고 반감을 느끼는 경우도 실질적으로는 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의 상황을 잘 보시고 우리 아이가 정말 이 한국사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관련 역사책을 줄글책으로 된 것을 주어도 좋겠다라는 판단이 드시면 주되, 아직 내 아이는 만화에서 줄글책으로 넘어가는데 큰 흥미를 느끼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미있는 이야기책을 시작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독후 활동에 대한 부분입니다. 책을 읽고 독후 활동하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아이들이 책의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부모님과 하는 독후 활동 너무나도 좋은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면 바로 확인하는 질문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너 이 책 읽었어? 진짜 읽었어? 내용이 뭐야? 라는 질문을 하는 순간 아이들은 내가 테스트 받는다고 생각해요. 내가 테스트 받는다는 생각을 하는 순간 더 이상 책 읽고 싶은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책을 다 읽었을 때 그것이 학습 만화든 아니면 줄글책이든 너 다 읽었어? 무슨 내용이야? 라고 질문하는 것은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예를 들어 과학 관련 학습 만화를 읽고 그에 관련한 실험 활동을 하는 거라면 정말 재미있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독후 활동이라고 하는 것도 정말 아이가 흥미를 느끼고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활동인지 아니면 엄마가 궁금해서 이 불안감을 못 이겨서 하는 질문인지는 판단을 하셔서 아이하고 활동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요, 아이들이 줄글책 읽을 때 이 친구가 고학년이어도 칭찬 많이 해주세요. 너 정말 잘했어. 벌써 사십 페이지나 읽어서 대단하다. 진짜 잘했어. 라고 좀 지나치다라고 싶을 정도로 칭찬해 주세요. 초등학생? 아니요. 제가 볼 땐 중학생들까지도요. 칭찬 싫어하는 친구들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아이 다 큰 것 같아도요. 칭찬해주면 너무나도 즐거워하고 뿌듯해요. 그래서 작은 행동이지만 엄마가 볼 땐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도 칭찬해주고 잘했다고 이야기해주면 이 친구들은 그걸 더 잘 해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이가 줄글책 읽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좀 많이 칭찬해 주시고, 그리고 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 만화책만 읽다가 이 친구 줄글책으로 넘어가는 거 한두 번 부모님이 도와주신다고 해서 이 친구 바로 줄글책 술술술 읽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옆에 앉아서 당분간 이 친구가 이것이 익숙해지는 시기까지는 도와주시고 같이 나란히 앉아서 책도 좀 읽어봐 주시고 또 책도 읽어주시고 이런 활동들을 좀 오래 지속하셨을 때 아이가 분명히 만화에서 줄글책으로 넘어가는 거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부분 꼭 기억하시고 줄글책도 재미있는 그림책 혹은 재미있는 이야기책으로 시작해서 아이가 책 자체를 즐기고 흥미롭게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